<clears throat> 네, 저는 오늘 이 시간까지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위해 진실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제가 국민의당 최고위 인사와 통화를 해서 저의 분명한 의사를 전달하기도 하고 또 여러 차례 우리 안 후보께 전화 통화를 시도도 하고 또 문자 메시지로 제 입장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우리 당 의원들과 전권을 부여받은 양쪽의 대리인들이 만나 진지한 단일화 협상을 이어왔습니다. 특히 어제는 양측의 전권 대리인들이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회동을 했고 최종 합의를 이루어서 저와 안 후보에게 보고가 됐습니다. 안 후보와의, 저와 안 후보와의 회동 일정 조율만 남은 상태였습니다. <clears throat> 전권 대리라는 것은 양쪽에서 전권을 줘서 아, 협상에 내보내면 거기서 합의가 되면 그 자체가 합의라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네. 그래서 어제 최종 합의를 이루어서 양 후보에게 보고됐고 회동 일정만 지금 어떠, 언제 할 것인지 조율만 남아있는 상태였는데, 에, 다시 <clears throat> 저녁에 그동안 완주 의사를 표명해온 안 후보께서 완주 철회를 위한 명분을 조금 더 제공해 달라는 요청이 있으셨고, 그래서 저는 안 후보의 자택을 방문해서 정중한 그런 태도를 보여드리겠다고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대한 답은 듣지 못했고 그 후 안 후보께서 목포로 출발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양쪽의 그 전권 대리인들은 또다시 오늘 새벽 영 시 사십 분부터 새벽 네 시까지 다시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양쪽 후보의 그 회동을 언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협의를 진행한 것입니다. 제가 안철수 후보 측으로부터는 제가 오늘 오전에 기자회견을 열어서 안철수 후보에게 회동을 공개 제안해 달라 이런 요청을 하셨고 저는 이를 수락했습니다. 그래서 양측 전권 대리인들이 오늘 아침 일곱 시까지 회동 여부를 포함한 시간과 장소를 결정해서 통보해 주기로 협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 아침 아홉 시 단일화 결렬 통보를 최종적으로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단일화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은 것은, 제가 이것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이 단일화 과정에 도움이 되지 않고 후보 단일화를 간절히 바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정권 교체를 위한 단일화를 열망해오신 국민들께 그간의 경과를 말씀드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안 후보께서 시간과 장소를 정해 주신다면 제가 지방에 가는 중이라도 언제든지 차를 돌려 직접 찾아뵙고 안 후보와 흉금을 터놓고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안 후보님의 화답을 기다리겠습니다. 국민들의 열망인 정권 교체를 위한 야권 통합에 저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오전부터 예정된 저의 유세를 기다리고 계셨던 경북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후에 권영세 본부장님께서 어, 협상 일지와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간단한 질문 뭐 몇 가지만 좀 받겠습니다. 신청을 받겠습니다. 먼저 류민아 기자 좀 해주실까요?
네, 연합뉴스 류민아 기자입니다. 그 참모들을 포함해서 그 안철수 후보의 자택으로 직접 찾아가는 좀 최선의 노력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달라는 조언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왜 이행되지 않았는지 설명 부탁드리고요. 아울러서 안 후보가 그 국민의힘의 지지자들로부터 문자 폭탄 때문에 뭐 연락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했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진실공방이 계속되고 있어서요. 이 부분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단일화 성사 여부에 따른 판세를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후보 개인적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너무 여러 가지 질문하셨는데, 우리 안 후보님의 그 자택 방문 문제는 뭐 과거에 그 노무현 대통령과 그 선거 직전에 정몽준 그 후보와의 그런 일 때문에 그런 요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저도 뭐 그걸 생각 안 해본 건 아닌데, 우리 저, 어, 저희 측과 안 후보 측의 대리인들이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 안 후보님과 사전에 협의되지 않은 그런 그 일방적인 자택 방문은 바로 단일화의 파국을 의미하는 것이니 미리 말해두지만 그런 일은 절대 하지 말라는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단일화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어떻게 보면 그런 요청을 받고 나서 한다면 그거는 쇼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건 저희가 시도할 수 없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도 뭐 많은 분들한테 전화나 문자를 수도 없이 받았습니다. 안 후보님 댁에 전격적으로 찾아뵈라는 얘기를. 그러나 그쪽으로부터 미리 사전에 약속되지 않은 방문은 단일화 파국이니까 아예 시도도 하지 말라는 얘기를 들어서 그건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아, 제가 뭐 전화를 드리거나 문자 드린 것을 그 볼 수가 없으셨다 이런 말씀이죠. 그 워낙 그 저 문자가 많이 들어와서. 예, 근데 뭐 그러셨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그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안 후보님께 전화를 드리거나 문자를 드리고 나면 아마 굉장히 많은 통화나 그 저 전화나 문자가 올 것으로 저도 예상을 했기 때문에 예, 그쪽 관계자에게 그 전화를 제가 드렸다, 문자를 드렸으니까 보시라 하는 말씀은 계속 전해드렸고 그쪽으로부터 보셨다는 답변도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문하시는 게, 아, 그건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판세.
네.
마이크.
예, 후보님, 그 최종 합의까지 이러, 이르렀고 그걸 전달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예, 그럼 그 이후에 갑자기 결렬된 거잖아요.
네. 네.
그 이유가 어떤 점에서 결렬됐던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뭐 저를 비롯해서 어, 저희 쪽에서 그 단일화 협상을 진행, 뭐 정권 대리인이 나갔지만 어쨌든 저희 선대본에서도 뭐 최대 관심을 갖고 지켜봤는데 글쎄 뭐 그 이유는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쪽에서도 오늘 아침에 답이 오기를 이유가 뭐냐 하니까 그쪽에서도 이유를 모르겠다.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다. 이런 답변을 받았을 뿐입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한 분, 한 분만 더 받겠습니다.
네.
양측의 전권 대리인이라고 하셨는데 그 대리인이 어떤 분인지 알고 싶고, 그다음에 오늘 일정 취소 결정은 언제 난 건지, 아홉 시 일정이었는데 십 분 전에 결정이 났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일정 취소에 단일화도 포함이 된, 단일화 그 결과를 듣고 포함이 된 건지 여쭙고 싶습니다.
아, 제가요. 그 대리인은, 전권 대리인은 저희 쪽에는 장제원 의원이 맡았고 또 저쪽은 이태규 선대 본부장이 맡았습니다. 장제원 의원은 그 매형과 안철수 후보가 그 카이스트 교수인데 가까운 사이로 저희, 저도 알고 있어서 서로 의사 전달하기가 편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안 후보께서도 이쪽에서 장제원 의원을 협의 채널로 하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신 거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질문 하나가 뭐였더라?
예, 그거 한 가지.
음.
그리고 이제 갑자기 취소된 거.
아, 그, 저도 하여튼 오늘 아침 뭐, 저도 어제 거의 잠을 못 잤습니다. 그래서 어떤 답이 오는지에 대해서, 왜냐하면 전권 대리인들끼리 저쪽에서는, 어, 선대위원장이 우리 선대본부장에게 이철, 이태규 선대본부장에게 전권을 쥐어서 저 내보낸다고 통보를 받았고, 그래서 우리도 장제원 의원에게 전권을 줘서 만나게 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루어진 협의는 이제 그 협의 타결이 된 것으로, 그래서 남은 것은 양 후보 간에 그래도 만나서 그 협의 결과를 어, 저 서로 좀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는 그 과정을 좀 거쳐야 되지 않느냐 해서 이제 그게 남아 있었던 건데, 하여튼 뭐 계속 답이 늦어지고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만날 것인지에 대해서, 그래서 저도 아침까지 기다렸는데 일단은 영주 유세가 아침 아홉 시에 예정이 돼 있어서 제가 한 일곱 시 조금 넘어서는 영주 쪽에 통보를 안 해줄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뭐 거의 이게 아마 단일화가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어떤 희망을 갖고 있는 상태였는데, 일단은 저 유세를 오실 분들을 생각해서 그래도 그쪽 당원들에게는 문자로 전부 후보가 직접 가지 못한다고 알려드리라고 한 것이 시간이 한 일곱 시, 일곱 시 반 사이가 아니었나 기억이 됩니다. 네.
예, 그 이후에는 권영세 본부장이 아주 자세하게 그 단일화 협상 일지를 먼저 기자분들께 예, 보고를 드릴 겁니다.
네. 그럼 뭐, 네. 하나만 그러면 받고 제가 가겠습니다.
예, 한 분만 더 하시고, 예.
저도 지방을 가야 돼서.
예, 안녕, 예, 감사합니다. 예, 저 뉴시스 정민아 기자인데요.
네.
이 협상안, 최종 협상안에서 혹시 안철수 후보가 제, 제안했던 국민 여론조사 경선 그게 들어갔는지.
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 원래 그 양쪽의 그 협의는 자, 우리 안 후보께서 이월 십삼일 날 여론조사 방식의 단일화를 제안하시기 그 이전부터 시작이 돼 왔고요. 그리고 여론조사 방식의 단일화 제안을 하시기 전날에 우리 장제원 의원이 이태규 본부장으로부터 내일 여론조사 단일화 방식으로 제안을 할 텐데 그거는 협상의 시작이지 끝이 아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우리가 협상을 할 수 있다라고 저희가 듣고 있었고, 그리고 다음날 여론조사 방식의 단일화 제안을 하셨을 때도 아, 다른 어떤 협의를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저희는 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전권 대리인들 사이에 그 대리인들 사이에 그 단일화 그 협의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여론조사 얘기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고, 또 여론조사 방식을 뭐 역선택을 막고 할 것인지 뭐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그 논의도 전혀 아, 협상 테이블에 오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요 정도만 하고 또 지방 저 일정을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예, 자, 고맙습니다.
네. 권영세 본부장님 자세한 설명을 들으시고 또 그래도.